천마대용 섞어주고.
하고 요게 팁 같은 거는?
그래, 최대한 빨리
아, 덩굴.
파란색 8개 신청했는데 이제 왔어. 와.
아버지 이거 금방 큰다 그죠? 오늘은 무슨 작업하러 오셨어요?
순따기,
순따기?
체진 가지 조끼.
그 이제 겨순하고
그래, 그러고 송이도 큰 거는
보자.
한두 개를 줘보고.
아, 송이 큰 건 요거는 아버지 한 보통 언제쯤 하나?
이제 5월 한 10일 정도쯤부터 5월 20일 사이에 그래 하지. 여기 이제 마신 치기 전까지 하지.
어디 저거 브라마이신 그거 치기 전에? 넝쿨하고
그래. 요런 걸 빨리 넣어줘야 돼.
겨순을 뭐라 카노? 뭘 보고 겨순이라 하노?
요거 개순한 거라, 요거.
아, 그거 겨순이고 그거 제거하고 또 제거해줘야 되는 게 뭐 있다고?
그래. 그래, 요거 개순. 요거는 손.
손 여기 있네.
그래. <laughs> 요거는 손.
요거는 손?
그래, 손. 요거는 송이. 요 큰 거, 요건 미리 하나씩 제거해 주면 좋지.
가만 오늘 전반적으로 보는 게 겨순 제거하고
그래.
손 나오는 거 잘라주고,
그렇지. 요 송이에 열매가 열어 있잖아.
그죠?
이 1번 요거는 발카노 이거 엄청 크거든, 이거.
어떤 거 옆에 있는 거,
그래, 요거 한두 개만 이렇게 정리해줘도 이게 상당히 요 영양이 열로 많이 몰리잖아. 그러고 요런 거 이제 손, 순, 요런 건 이제 저거 해줘야지.
순?
그래, 아까 순 조각 나오더라.
그건 손이라며.
요거는 손이고 요 큰 거 이파리가 있더라.
이펄 있는 거.
그래, 그거는 순아이가 요 바로 봐.
나는 다 알면서 크는 거대. 잠깐만, 다시.
니 위에 안,
내가 작년 영상을 봤는데.
요거 뛴다 말. 포도송이에 요 붙어가 손도 있고, 순이 여러 가 있거든. 이건 이거하고 같이 크는 거야.
아, 두 개가 같이.
그래. 그러니까 요거는 빨리 제거해줘야 돼.
아, 손도 손이지만은.
그래. 순을 빨리 제거해줘야 돼. 이걸 빨리 제거해야. 그러고 이제 이 밑에 쳐졌는 걸 못 쉬는 거, 이거 열매 안 붙었는 거, 이런 거.
이가?
그래. 이 미리미리 하나씩 이렇게 줘보면 이거 안 붙어. 근데 이런 게 나와가지고 가면 바로 얼마나 일 많아.
무조건 일찍 해주면 좋으네요, 이 작업은.
그래. 최병무가 아까 이래 줘보고 이래야지. 자.
그런 말 해봐, 백날 해봐 소용없다. 내가 다 컷해버리니까. <laughs> 나는 내한테 유리한 것만 하지. 불리한 거 내가 이유가 많어.
저 아버지는 이래 쩔뚝 처음에 이래 할락한데, 니는
쩔뚝쩔뚝 졸매 골프를 두 바퀴 도는 사람이 어딨노?
응?
뭐 한 바퀴만 돌고 밭에 가야지.
응?
그래, 내 탓이네.
그 니가 알무 좀 이래 하는데 그 뭐 무겁다 해서 하는 거.
내가 잘못했네.
아, 부직포.
그래.
그래, 그거 뭐, 그걸 100m를 땡겨 더 갈라 해봐라고.
어? 전부 가가 약재들 전부 그 농간에 널어놓는 거야. 위에만 전부 키우고 걔가 작살 내는 거야 지금. 특히 추운 지방은 다 했지 그럼.
상주 김천은 내 상주 모임이 있거든.
그래. 어.
그 전화를 해봤다. 거의 한 절반도 안 돼.
여기는 보통 그게 <clears throat> 뭔데? 뭐라 해도 그가 뿌리가 좀 건조한 게 뭐라 해도 뿌리가 나오기가 낫거든. 그러고 작년에도 그래.
물이 많이 있으면, 물이 풍부하게 있으면 뿌리가
그래.
저게 운동을 안 한다니까.
그래.
가만히 있어도 먹을 거 천지인데, 먹을 거 천지인데 바로 지가 물 찾아가노.
물고 있는데 말어 그래.
물이 없으면 자꾸 내 뻗어나가는 기라 지가. 물.
그러다가 연떡가 뭐 물 주면 영양제까지 줘요. 뭐 여자
각종 아미노산 막 완전히 칼슘.
그게 아니고 지금 농협에서 주관을 많이 하는 거야. 약재들하고 여가 뭐 좋다고 지금 봐라. 이거 완전히 막 샤인머스켓에 완전 대명사다. 완전히 뭐 칼슘, 뭐 질산 칼슘, 뭐 암모니아 이거를 전부 지금 파이프라인에 지금 뭐 줘야 되는 줄 아는 거야. 이거 완전 작살이야.
아니 미쳤어 미쳤어.
그럼 뭐 돈도 지금 뭐 엄청나게 들어간단다.
아니 내가 원태가 뭐라 하냐면은 내 복숭 농사 지는데 지금도 짓고 있지만은 약값 감당을 못한다 이렇게 하는 게라.
응.
무슨 약과 껌당을 못해. 살충제, 살균제 비싸봤자 11,000원, 12,000원 밖에 안 하는데 약 한번 쳐봤자 20단말용 옷에 거의 그 한 봉지 한 병이 20단말 20명.
그래, 3만 원 아이가. 그뭐 딴 걸 거 뭐는.
그래. 그래 두 개 해봤자 3만원이라.
그래.
10번 쳐봤자 30만원이라.
그래.
근데 농약방에 가보면 영양제 하나 5만원, 6만원, 기본 4, 5만원. 그걸 딱 내용을 읽어보면은 전부 다가 비료를 농축했는 거야. 그것도 비료를 제대로 농축했는가 몰라. 그래가 그걸 영양제라 하면서 미쳤다 겠다. 뭐 사람 보약 먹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왜 거짓 안 오겠다. 응? 그래가 최 소장님 말잖아. 아무것도 안 준다 이거야. 주기는 뭘 밀어넣고 지랄하고 뭐 아미노산인지 각종 칼슘인지 지랄하고.
그래, 내, 뭐 13다시
응.
그 나무에 뭐 주는 거, 복합, 그거 한 뿌리고 끝이다.
아니 그거는 식물의 3대 요소니까 줘야 돼.
그래.
응?
소금에 비벼 한번 줘보고 끝이지, 뭐.
그래, 질소, 인산, 가리.
그래.
응? 복합 비료는 안 주면 지금 먹을 게 없잖아.
그래. 그것도 뭐, 그것도 먹고 막아도 뭐 나는 이, 뭐 고르는 것도 없고 뿌리는 거 그는 끝이다, 무조건.
아, 그래도 잘 되는데.
그걸 잘 섞어가 여놓으면 뭐 과하게 못 뿌려.
그럼
그거 뭐 잘 섞어가 틀어가 주면 안 돼. 그냥 놔두면 뭐 그것도 먹고 마그도 막 그냥 있는 기지.
노박 발근제 밀어넣고 상무인 정말 보름에 3월달 되면 보름에 한 번씩 발근제 밀어요.
그래. 상무에는 그 재미를 봤거든. 이제 보면 이 완전히 가가 풀 크듯이 크는 거야, 저거. 그래, 이제 전부 그걸 또 원한다니까, 장사꾼들이.
아버지 난 먼저 들어가 있을게요.
그 장사꾼들이 원하는 거야. 그거 완전히 잘 안 되나, 이기라. 잘 되지.
그렇죠.
작살나는 거야, 그거. 나무는 나무지. 내, 감이고 복숭이고. 내 주룩 쳐줘야 된다, 가가. 원래 이제 감은 작년부터 해가 부산물 퇴비 두 포 한 나무야. 비로 여섯 나무에 한 포씩. 좀 낮게 줬지. 줬고 끝이고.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주면, 이제, 엽면시비 할 때 요소나 뭐, 한 바가지 여가, 그 꽃 피기 전에 꽃 지고 난 뒤에 한번 주고, 끝이라.
응. 응. 아, 그거는 기본이야.
그래. 그 다음에 2년 한번 분사나 한 번씩 주고, 뭐 석희나 한번 주고, 그것도 그거 끝이지. 그건 그 다음에는 잘 짓는 사람들이 잘 알겠지.
아니, 나는 복합 비료만 줘도 엔진이 가가면 경주에서 최고 대우를, 아니, 최고 하다가 7만원, 8만원 하는 게 아니라, 남 3만 5천원 할 때 한 2천원, 3천원 더 주는 거야.
여는 그것도 없다. 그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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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고기 2천원, 3천원 더 받아도 최고 대우 받아.
그래.
그런데 뭘 불필요하게 뭐 착색제, 비대제 그거 좀 불필요한 짓이라. 그거 이게 뭐고.
어. 제일 큰 게 지금 키가 월등하게 큰 거 있지.
음.
그 끝을 막아주면 제일 빨리, 제일 지금 그래야 이게 고르다니까. 숨 골라지는 거야.
아, 아.
제일 큰 게 그기다. 지금. 어, 어.
그러니까 키가 예를 들어 뭐 요마탄 거 있고 이마탄 거 있고 이마탄 거 있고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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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. 그걸 지금 고르게 해주면 제일 크다.
그럼 위에 막아본다고.
그래, 그거, 이제, 한 30개 되면은, 한 100개만 막아보면, 제일 큰 거, 빨리 크는 거는, 그, 원래는 그, 저, 오래되면 전부 띠뿐다, 그거. 몇 개는. 띠뿌고, 그 다음에 나오는 거 이제 막거든. 그걸 막아줘야 이 키가 골라지는 게야. 제일, 어,
순이 이래 쭉 안 올라오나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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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잎이 이래 이래 나고 열매가 요 달리고 그러면 그거 뭐 한 상무인은 뭐 열매 달리는 요게 우로 쳐서 하나 둘 셋 네 개 놔두고 막아보라.
음, 음, 그러면 돼. 그럼 7개 이가. 그 이상 더 가야 돼. 그, 3단 쳐서 올라가면은 막아주면 돼. 3단 쳐서 올라가면은 거기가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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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까지는 안 갖고 아니 2단도 안 걸리는데 뭐
3단 가면은 거기가, 이제 그 끝순을 막아주면은 그 11개에서 13개가 나오거든. 그럼 그때 막아주면, 그래 하면은 거기 이제 5월 한 20, 한 3일에서 한 5월쯤 되거든. 그러면 이제 수정 그 일주일 전쯤 된다고. 그래 해야 이제 영양생장, 생식생장 바뀌는데 그게 가장 중요해. 그래야 수정률도 높고,
수정 몇 번 하나
보통 한 두 번 하면 돼.
두 번.
처음에는 많이 하면 세 번까지 한다.
근데 그거 뭐 담그는 사람도 있고 뿌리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러는데 그걸
그래, 담글 때 처음에 몇 개 안 되는 담가면 돼.
뭐 이런 약품 타가지고 이제 이래 담가pun다고.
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다 그런다.
뿌리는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니다. 많이 뿌린 저기
아니다, 나는 뭐 쫙 4분 끝이다. 이거 하면 쭉 하면 끝이다. 90% 이상 다 4분다. 그 다음에 나중에 나는 이게 뭐고, 옆에 이게 딱 붙이는 것도 없다. 두 개 붙이는 거지.
그래 뭐 두 개 붙여놓고 한 번 덧거리 하고 한 번 한 개 따쁘고.
없다, 없다. 그런 거. 그런 거. 우리는 하면 함부로 이래 손잡아 나가면서 끝에 이게 뭐 좀 긴 거 이런 거 있나?
응. 음.
그 이름 뭐라 그러나 뭐 옆에
육손 육손 이래 육손 나오는 거.
여와 송이가 좀 큰 거 있나?
그게 육손 아이가 육손.
육손이가, 육손.
이래 이래 나왔다가 육손.
그래, 육손하고 이거 뭐 한 서너 개 하고 저 손땀에 하면 대충 이래 실 정리해 본다.
음. 붙여. 뭐 민대 보면
그래, 할 수 있는 거 하고 안 하면 뭐 참, 그 방식이 되는. 그때는 열대 뭐 졸졸 건다니까.
그렇지.
그래, 그래가 될 수 있으면 그거 한번 손 대본다, 나는.
한 5개 놔두고.
하면.
그러니까 여기 내려가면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5개 놔두고, 우리는 떼버려요.
원래 그게 요때 하면은 나중에 송이를 어떤 걸 쓰나 같으면은 지금 비는 거 있지.
예. 음,
지금 비는 거는 그 송이를 하나도 못 써. 지금 안 비는 거, 안 터졌는 거, 거기 현재는 한 1cm 정도쯤이 거기 서는 게거든.
음,
나중에 저기 저 5월 한 25일쯤 되면은 이제 이 밀 때 거기 보면은 거의 한 3cm 정도 나오죠. 요래가 딱 되면 요 땅은 걸리나 이러면 나도 훑어보거든.
음, 음,
현재는 거의 그 한 1.1cm에서 1.5cm가 거기니까 지금은 이거 뭐 벌어졌는 건 하나도 못 써.
음.
그런데 1년생은 다르지. 1년생은 한 더블 정도 놔도 많이 놔두면 좋아. 억지로 가가 700g 만들라 하면은 한 70개 놔둬야 되거든. 그러니까 그거는 뭐 될 수 있으면 많이 놔두면 좋아. 좀 더 나가도 괜찮고.
1년생은 말이 뭐, 저게 뭐야, 저, 연생이 많은 것보다 안 굵으니까.
그래, 뭐 7g에서 10g 잡으면 많으면 한 7, 80개, 80개까지도 그 억지로 가가 뭐 저렇게 만들 필요가 뭐 그러니까 제법 이래가 억지로 그럴 필요 없이 그냥 그좀 한 송이씩 그 너무 붙는 거 그거 뭐 몇 개 그것도 가가 혹시 물건 될 도 많아.
음. 그럼.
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그래가 그거는 현재 손대지 말고 많이 될라 그러면 육손만 손대고 놔또 육손 무조건 손대줘야 돼. 육손 그게 한 3분의 1 정도 되거든 보면.
아, 육수는 많이 달고 나, 뭐, 송이마다 다 육수는 많이 달고 나.
그래. 육손은 무조건 저걸 해주는 게 기본적으로 그게 엄청나게 작용되니까 빨리 그게 이제 또 열매가 굵어지면서 하니까 그것만 해줘보다 까딱하면 밑에 이게 이렇게 수정이 덜 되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그건 최대한 일찍 해주면 해줄수록 좋아.
아이고, 내일
그것만 하면 되지. 딴 거 지금 없다.
또 매장, 아이고, 갈란다.
그래.
일하는 오래 놔두고 있으면 안 된다.
<laughs> 일하는 데는 뭐 일하냐.
아이, 그 사람 일하는 데가 오래, 오래 밑에 계시면 안 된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가 먼저 인사만 해주라.
감사합니다. 복 받을게요. 행복하세요.
야, 감정은 하나도 없네.
<laughs>
<laughs> 너무 형식적으로 한다.
감정이 없긴 애절한 감정을 가지고 있지.
진짜. 알았어요.
<laughs>